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OptiStruct 주제인 국소 최적화를 방지할 수 있는 최적화 기법 알아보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Altair 기술지원부 신예랑 주임연구원입니다. 우선 목차를 보시면은 크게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지금 주제인 지에스오에 대한 소개와 그 다음에 실질적인 데모 시연을 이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먼저 지에스오가 무엇인지, Global Search Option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최적화 문제를 풀 때 얻어진 해 자체가 이게 국소적인 최적화 값인지 또는 어떤 글로벌한 최적화 값인지 이게 꼭 논의가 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우선 local한 기법 중에서는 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주로 OptiStruct에서 채택된 기법인 gradient base 알고리즘을 저희 OptiStruct는 채택하고 있고요. 즉 local한 기법을 저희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적인 관점에서의 기법을 보시면은 어, global approximation method와 그 다음에 탐사 기법, 즉 exploratory technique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상대적으로 당연히 local한 어떤 최적화 기법에 대해서 어, 최적화 기법 대비 좀 더 어떤 local 값에, local한 값에 덜 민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이제 주로 혹시라도 HyperStudy를 이용하신 분들은 이러한 어, method나 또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어, 좀 익숙하실 수 있을 텐데요. 즉 어떠한 response surface method라든지 뭐 generic, generic 알고리즘을 이제 어, 글로벌 어, 기법의 대표적인 이제 method 중에 한 method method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글로벌한 이러한 기술들은 좀 더 전 영역에서의 어떤 최적화 값을 찾는 기회를 개선하여 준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러한 글로벌한 어떤 알고리즘을 사용을 한다 할지라도 무조건적인 어떤 글로벌한 최적화 값이라고는 보장을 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이제 만약에 이제 어떤 최적화 문제 자체가 지금 아래에 있는 그림처럼 어떤 볼록한 형태, 즉 convex 형태의 어떠한 형태라면은 어떤 글로벌 최적화 기술은 최적화 값을 어, 찾았다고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대부분의 실질적인 형, 현상이라든지 또는 공학적인 문제 자체는 아래 이제 그래프 형태처럼 어떤 convex 형태로 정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convex 최적화 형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가 꼭 필요한 조건 중에 하나인데요. 즉 목적 함수와 어떤 유효, 유효 영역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래에 이제 있는 그림을 한번 다시 보시면은 어떤 이런 convex 형태에서는 하나의 어떤 최소화된 어떤 최적화 값과 또는 최대화된 어떤 최적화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non-convex 문제로 이제 한번 보실 텐데요. Non-convex 문제의 경우 이제 저희 gradient base 기법을 사용을 하는 게 유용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러한 non-convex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최적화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 초기에 어떤 start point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어떠한 start point냐에 따라서 이제 이 gradient base 기법 자체가 local한 최적화 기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떤 어 지금 보시는 아래 그림처럼 어떤 start point냐에 따라서 P인지 또는 Q인지에 대해서 이제 값을 각각 다른 값을 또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OptiStruct에서는 즉 십일 버전 이후에 이제 지에스오라는 즉 global search 알고리즘을 이제 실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좀 더 기존에 사용을 하고 있던 어떤 gradi, gradient base 기법을 확장한 개념이고요. 즉 어떤 start point를 다수로 가지고 가서 어떠한 최적화 결과를 찾아내고 그 중에서도 또 더욱 비교해서 가장 최적화 값을 결국은 얻어내는 이런 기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은 지에스오라는 것은 결국엔 첫 번째로 start point가 다수이고요. 그 다수의 start point를 이용을 해서 어떠한 다수의 어떤 최적점을 찾아내고 그러한 최적점들을 각 비교를 해서 그 중에 가장 최적한 결과 값을 이제 찾아내는 기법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수치화적인 측면에서 보시면은 어, 지금 아래 그래프처럼 어떤 n개의 start point들을 가지고 가고요. 즉 n개의 잠재적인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스타트, 다른 start point라 할지라도 어, 그 값이 꼭 다르다라고는 보실 수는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A 포인트와 B 포인트로 이제 갖고 가서 최적화를 하게 된다면 결국에는 P라는 같은 포인트 최적점 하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꼭 무조건적으로 내가 start point가 다 열 개를 갖고 왔다고 열 개의 결과는 사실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 우선 알아주시고요. 어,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지만 뭐 A, B, C라는 어떤 start point를 갖고 최적화를 하였을 경우에 start point A의 어떠한 최적화 결과는 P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start B의 최적화 결과도 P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tart point C의 어떠한 최적화 결과는 Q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때의 각각 최적점의 결과인 P와 Q를 비교했을 때 이 중에서 여기선 최소겠죠. 어떤 최소화된 값은 이제 결국 최종적으로 Q라고 결정을 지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OptiStruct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보시면은 우선 OptiStruct의 여섯 가지 기법이 있죠. Topology, topography, free size, 뭐 사이즈, 뭐 shape, 뭐 어, free shape이 있는데 이 여섯 가지 기법 모두에서는 사실 사용을 하실 수는 없고요. 뭐 shape이라든지 topography, 사이즈, 최적화와 같이 어떠한 사용자 정의의 변수가 명확하게 있을 경우에만 이러한 지에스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지에스오를 이제 어떻게 실행을 해야 되는지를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어, 두 개의 키워드를 사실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즉, case control card 영역, input, input option data 영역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dglobal 콜로, 아, d, dglobal는 일이라는 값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bulk data 영역에서도 마찬가지로 dglobal, 일이라는 값, 일이라는 것을 입력을 해주시면 이제 이러한 GSO 기법이 자동적으로 어, 먹혀서 이제 solving이 돌게 됩니다. 어, 이제 어, 이러한 결과를 분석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파일이 있는데요. 지에스오를 사용을 할 때만 고유하게 나오는 파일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underbar 지에스오 점 에스엘케이라는 파일이 있는데요. 이 파일은 이제 엑셀 형태의 파일로 출력이 되고요. 어, 파일을 한번 이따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보시는 이러한 어, 키, 어떠한 키워드들 리스트들이 쭉 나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어, 여러 가지 start point를 이용을 한 것들을 각각을 비교를 하게 되는 건데요. 어, 예를 들어서 뭐 design rank는 말 그대로 내가 다수의 설계 포인트를 가지고 각각의 결과 자체를 이제 rank화해서 순위를 해서 나타나게 되고요. 당연히 그거에 대한 기준 자체는 constraint violation과 어, 그 다음에 objective function에 따라서 당연히 지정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먼저 여기서 선택되는 기준은 우선은 어, constraint violation이 먼저 선택이 되고 그에 따라 이제 목적 함수의 값에 의해서 이제 순위가 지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start point가 뭐 일부터 뭐 디폴트로는 이십까지 이제 지정이 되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러한 start point가 쭉 당연히 어, 순서가 당연히 매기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뭐 time found라는 것이 있습니다. Time found는 아까 앞서 보신 것과 같이 어, start point, start point가 다수이지만 결국엔 수렴되는 값은 뭐 동등하게 동일한 것을 이제 같이 갖고 가는 애들이 있을 건데요. 그것들이 몇 개, 몇 회를 각씩 동일하게 수렴하는지에 대해서 이러한 횟수들을 이제 여기서 나타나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동일하게 수렴되는 어떤 스타, start point들 사이에서의 어떠한 편차를 구하게 되고, 그다음에 또는 평균의 편차에 대해서 이러한 값들을 이제 지금 보시는 점 에스엘케이 파일에 쓰여지게 됩니다.
사실상 지에스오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할 때 유의할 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기법에서 사용을 할 수 없고 어, 사용자 정의를 할 수 있는 어떤 최적화 기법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즉, shape 최적화라든지 topography 최적화, 그다음에 사이즈 최적화와 같은 경우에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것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앞서 보셨던 뭐 D global이라는 카드를 bulk 데이터를 입력을 하는 그쪽 부분 영역에 또는 input 옵션 어, 컨트롤 카드들을 입력할 수 있는 그 영역 두 부분에 이제 쓰여지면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yperMesh를 한번 열어봐서 어떻게 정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크게 HyperMesh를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직접 어떠한 어, input 파일을 열어서 key in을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HyperMesh를 기준으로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HyperMesh를 이제 어, 실행을 시켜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고요. 제가 음, 우선은 파일을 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미 다 만들어진 것이기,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어떠한 어, 최적화하는 그런 과정은 다 skip을 할 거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키워드 입력을 하는 부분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어, D global 카드는 사실 어떠한 어, 인터페이스를 바로 사용하실 수는 없고 어, 컨트롤 카드에서 이제 어, unsupported 카드를 임, 열으신 다음에 직접 입력해 주시는 방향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case control 카드 영역에 지금 보시는 뭐 D global는 일이라는 것을 입력을 해주시고 bulk 데이터 영역에는 D, D global 컴마 일이라는 것을 입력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두 개를 음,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ase unsupported 카드를 실행을 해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떠한 어, 직접 key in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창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직접 어, 입력을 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D 뭐 글로벌 는 일이라는 것을 입력해 주시고 OK 눌러주시고 나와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bulk unsupported 카드에는 마찬가지로 D global 콤마 일이라는 것을 입력해 주시고 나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빠져나오신 다음에 이제 직접 run을 돌려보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어, run 과정이 약간은 시간이 지체되기 때문에 이미 돌려진 것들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다수의 어, 폴더들이 새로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은 지에스오 점 에스엘케이라는 어떤 엑셀 데이터의 파일이 하나 생성이 되게 됩니다. 우선 먼저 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석 결과가 돌았을 때 보게 되는 아웃 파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웃 파일을 보시게 되면은 어, 디폴트로는 어, start point를 스무 개를 가지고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스무 개에 대한 이런 iteration, 각각의 iteration 이렇게 돌게 됩니다. 그래서 start point 일에 대한 뭐 iteration 영 번부터 쭉 돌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start point 뭐 이에 대한 어떤 결과들도 마찬가지로 쭉 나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되는 어떤 start point들에 대한 어, 각각의 iteration 결과들을 아웃 파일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여기를 통해서도 뭐 각각을 뭐 sorting해서 내가 비교를 하실 수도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은 더 손이 가는 번거로운 부분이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런 에스엘케이라는 파일을 이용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엘케이 파일을 한번 열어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전에 말씀드린 어떤 뭐 rank라든지 각 start point들이 이렇게 매겨진 숫자들, 그 다음에 뭐 time found라고 해서 start point들은 다르지만 수렴하는 값들이 결국엔 같을 때 몇 회 반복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쭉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start point가 스무 개를 결국에는 갖고 가게 되었고요. 근데 보시면 unique design 같은 경우에는 start point가 다를지라도 결국엔 수렴되는 값들이 같을 경우에 이제 하, 하나로 묶어서 이제 결과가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all design에서는 어, start point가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은 뭐 스무 개까지 있지만 여기서는 뭐 rank를 쉽게 rank를 보시면은 십칠 개까지밖에 없죠. 여기 보시면 time found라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 반복되는 게 몇 개가 이렇게 보여지는 것을 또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보시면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결국에는 당연히 가장 어, 일 위인, design rank가 일 위인 것들을 가장 중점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때 당연히 objective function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변수들이 결국 최종적으로 어떠한 값들로 수렴을 하게 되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 max objective deviation이라는 거는 지금 이 design rank 일, 이에는 세 개가 결국 반복되어서 수렴을 세 개의 이제 수렴점이, 아, 세 개의 start point에 대해서 하나의 수렴점을 가진 것들이 결국에는 약간의 사실 objective function의 편차가 조금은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거의 편차가 최대 편차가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그 세 개의 어떠한 objective에 대해서 평균을 내고 그거에 대한 편차 값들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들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마찬가지로 어, 설계 변수에 대한 편차일 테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지금 보시는 에스엘케이 파일로 결과에 대해서 분석을 해 주실 수 있으면은 지에스오에 대해서 이제 이해를 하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오늘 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우선은 아셔야 될 거는 어, OptiStruct 기본적으로는 어, local에 관련된 어떤 기법들을 채택해서 사용을 하지만 지에스오를 사용을 할 때에는 그래도 조금 더 전 영역에서의 어떤 더욱더 최적화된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어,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은 어떠한 모든 기법에서는 사용을 하실 수가 없고 shape, topography, 사이즈 최적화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에스오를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는 이런 키워드를 입력을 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지금 닷 에스엘케이 파일에 대해서 이제 보시고 비교해서 분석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혹시 놓치신 부분이라든지 뭐 자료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이 있으시면은 어, 저희 블로그에 가셔서 이제 이런 자료라든지 어, 영상 다운 받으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GS, 지에스오 관련해서 어, webinar를 이만 마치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